토요타 자동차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상하이 모터쇼를 통해 새로운 대형 전기 세단 비지 세븐을 세계 최초로 공개하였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비지 세븐은 토요타의 중국 전용 순수 전기차 라인업 가운데 플래그십 모델로 비지 포 엑스, 비지 쓰리, 비지 쓰리 엑스, 비지 파이브에 이은 다섯 번째 모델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광저우 오토쇼에서 컨셉트 형태로 먼저 모습을 드러낸 바 있으며 이번 상하이 모터쇼에서는 양산형에 가까운 디자인으로 공개되어 출시가 임박했다는 느낌을 강하게 주고 있는 모델입니다. 비지 세븐은 전장 오 미터를 넘어서는 대형 세단으로 토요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유려한 곡면과 선명한 라인을 중심으로 외관이 완성되었습니다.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진 C자형 엘이디 헤드램프는 신형 프리우스를 연상시키며 매끄러운 전면부 디자인과 함께 강렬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루프에는 라이다 센서가 통합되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적용을 예고하고 있고요. 측면에는 반매립형 도어 핸들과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되어 스포티한 감각을 더했으며 후면부는 일자형 테일램프와 간결한 리어 스포일러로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하였습니다. 실내는 화웨이 하모니 오에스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중심을 이루고 있으며 대형 floating 타입 터치스크린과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었습니다. 여기에 고급스러운 wood trim, ambient light, 파노라마 glass roof까지 적용되어 개방감과 고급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이번 모델은 광저우 토요타와 토요타 중국 알앤디 센터의 협업으로 개발되었는데요. 토요타는 비지 세븐을 두고 중국의 첨단 기술력과 토요타의 고품질 제조 역량이 결합된 모델이라 설명하며 중국 시장을 위한 전략적 모델임을 강조하였습니다. Powertrain 사양은 아직 정확하게 발표되지 않았지만 현지 보도에 따르면 비지 세븐은 비와이디의 블레이드 배터리를 탑재하고 약 사백 마력 이상의 시스템 출력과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듀얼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고속 충전 기능도 탑재되어 삼십 분 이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할 전망이고요. 또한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시스템과 고성능 라이다 기반 에이다스 기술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등의 기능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비지 세븐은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중국 시장에 본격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아직 공개된 정보가 없는 상태입니다. 초기에는 중국 전용 모델로 판매되지만 향후 시장 반응에 따라 다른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토요타는 이번 비지 세븐을 통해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더욱 공격적인 입지를 다질 계획이며 특히 하이엔드 전기 세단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지역 시장을 집중 공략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bZ7 공개는 전기차로서는 후발주자인 토요타가 단순한 내연기관 대체를 넘어 전동화 시대에 걸맞은 디자인, 기술, 주행 경험을 모두 아우르는 전략적 전기차 라인업을 확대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글로벌 전기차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는 가운데 비지 세븐은 토요타의 전동화 전환 속도를 가속화할 핵심 모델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비지 쓰리에서 비지 세븐까지 어느 정도 전기차 라인업을 갖춘 토요타의 다음 행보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도 궁금해지는 분위기인데요. 과연 토요타의 플래그십 전기차 비지 세븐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